대한민국 공군 CCT Combat Control팀 공정통제사는 1958년 미국 공군의 모델을 도입해 창설되었습니다. 원래 임무는 공수작전 지원과 낙하산 강하시 투하 지점 확보였으며 공수부대가 안전하게 투입되도록 활주로를 개척하고 항공기를 유도하는 것이 핵심 역할이었습니다. 1970년 80년대 CCT는 단순한 공정통제를 넘어 특수정찰 유도, 항공타격, 전방항공통제 FAC 임무까지 수행하는 특수부대로 발전했습니다. 적진 깊숙이 침투해 활주로를 확보하거나 미군과 연합 작전 시 공중지원 유도 임무를 담당했습니다. 1990년대 이후 CCT는 특수전 성격이 더욱 강화되면서 공군 특수부대의 중추로 자리 잡았습니다. 특히 지상에서 항공화력을 정확히 유도하는 JTAC 합동항공통제관 역할을 수행하며 한국군 전체 전투력과 연합작전 수행 능력을 높이는 핵심 전력이 되었습니다. 실제 해외 파병에서도 활약했습니다. 이라크 자이툰 부대, 아프가니스탄 오시노 부대 파병 시 CCT 요원들은 현지에서 항공지원과 공중감시, 통제를 담당하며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또한 평화유지 활동 PKO에도 투입되어 활주로 개척, 공수물자 지원 등 다목적 임무를 성공적으로 수행했습니다. 현재 대한민국 CCT는 공군 특수임무단 예하에서 활동하며 전방 항공통제, 공정투하, 특수정찰, 대테러 지원까지 다목적 임무를 수행합니다. 특히 미군 그린베레, 네이비실 공군, CCT와의 합동훈련을 통해 세계적 수준의 작전 능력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대한민국 공군 CCT는 단순한 항공 유도병이 아니라 적진 깊숙이 들어가 항공력과 지상전을 연결하는 고리이자 한국군의 특수전 수행 능력을 극대화하는 전략적 자산이라 할 수 있습니다. 오늘도 목숨 걸고 나라를 지켜주시는 모든 군인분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